검찰 송치 이후 기소유예가 결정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기소유예는 범죄 혐의는 인정되지만 피의자의 범행 경위, 피해 정도, 범죄의 경중, 피해 회복 여부, 피의자의 반성 태도와 재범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형사처벌 대신 일정 기간 수사기관의 관찰 하에 두는 제도입니다. 검찰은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거나 경미한 범죄인 경우 피의자가 초범이고 범행이 우발적이며 피해 회복이나 합의가 이루어진 때에 기소유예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 복귀 가능성이나 피해 회복 노력 등 재범 방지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면 기소유예가 인정됩니다. 이 절차는 법원의 판단 이전에 검찰 단계에서 이루어지며 피의자 입장에서는 신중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소유예 결정 시 피의자는 형사처벌을 면할 수 있으나 일정 기간 동안 재범 여부에 따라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변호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